제작할 때 어떤 불이익을 당하셨는지.
그 이유를 알 수 없는 그런 걸로 이제 일방적으로 프로그램을 하다가 교체를 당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작년 9월에 시작을 했는데 그게 이제 한 4회? 5회? 그러니까 한 격주로 제작사 두 곳이 격주로 제작을 했으니까 3개월째 되는 때였는데 그 방송사에서 연락을 받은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내 후배가 있는 이제 제작사가 있는데 그 제작사의 후배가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선배님, 이거 선배님이 하는 프로그램인데 우리가 하게 됐다. 그래서 난 좀 황당해가지고 다른 제작사에 물어보니까 다른 제작사도 들은 바가 없고 나도 들은 바가 없어서 이제 본사에 연락을 해봤는데 아, 뭐 그렇게 결정이 됐다. 그러면서 이제 나한테는 한마디 얘기 없이 다른 제작사를 미리 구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왜 나를 자르느냐, 무슨 얘기냐 그랬는데 이제 두 개 제작사가 제작을 했는데 시청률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타 제작사도 오히려 조금 좋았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게 협찬물 프로그램이었는데 그 본사의 광고국에서 협찬을 따와서 그럼 이제 그 돈으로 이제 제작부에서 제작을 하는 거였는데, 그래서 광고국이 좀 셌는데 광고국이 계속 지속적으로 물건을 직접적인 홍보를 좀 하라고 광고주의 얘기를 좀 이렇게 들어서 이제 요구를 해오는 거예요. 그래서 난 내 그 결정사항이 아니니까 제작부랑 협의를 해라 라고 했는데도 계속 나한테 그 푸시를 해서 내가 이제 그쪽 광고국 사람들하고 사이가 안 좋아지고 좀 싸웠어요. 그런데 이제 광고국에서 제작부의 얘기를 해갖고 나를 일방적으로 자르게 만드는 사건이 벌어진 거죠. 난 굉장히 황당했어요. 다른 제작사는 그쪽과 싸우지 않고 광고국과 이제 사이가 좀 좋았던 것 같고, 나는 이제 광고국에서 뭐라고 하니까 이제 제작부 쪽과 얘기를 하지 왜 외주한테 얘기를 하느냐. 나는 좀 이렇게 싫은 소리를 좀 했는데 이제 광고국의 입김이 좀 셌던 것 같은데, 그래서 일방적으로 갑자기 그냥 어느 날 갑자기 그것도 나한테 통지를 하지 않고 외부 다른 제작사를 구해놓고 그게 그 제작사를 통해서 내 귀에 들어오고 내가 그때 컴플레인을 하니까 그때서야 아 그렇게 됐다 그러고 이번 것만 하고 그만둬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너무 기분이 나빠가지고 그러고 있는데 또 황당한 일은 뭐냐면 그쪽 본사의 부장이 그 새로 컨택되는 제작사에 연락을 해가지고 누가 그 저 비제작사, 잘리는 제작사 팀장한테 얘기를 했는지 찾아내라.
그 사람을 잘라라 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 제작사가 발칵 뒤집혔어. 그러니까 그 친구가 나한테 전화 와서 형 나 잘릴 것 같아. 이거 어떡하냐 막 이렇게 불안해서 그 부장이 아주 그냥 강하게 왜 그런 이야기를 외부로 유출을 했느냐, 왜 그 사람 귀에 들어가게 만들었느냐, 너희 그 사람을 찾아내지 않으면 너희를 일을 주지 않겠다 까지 얘기를 했어요. 난 정말 황당했지. 예. 뭐 그런 일을 겪으면서 좀 뭐랄까 그 외주 PD, 독립 PD의 어떤 좀 자괴감 같은 것도 좀 들고.
그래서 같이 일하던 스태프들도 그럼 다
스태프들이 12명이었는데 다 황당했어요. 정말 제작을 하다가 벙쪘지. 한 일주일 그 촬영 끝나고 편집을 막 할 때였는데 그 소식을 듣고서는 한마디로 뭐 그냥 뭐 엄청나게 황당했었죠. 그 메인 작가도 그렇고 밑에 PD들도 그렇고 졸지에 다 그냥 백수가 됐어요.
어떤 상황이어서 이렇게 피해를 당하셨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한 3번 정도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이제 PD 입봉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입봉이 되느냐 안 되느냐의 상황이었는데, 그때 그 상급자 선배 PD가 이제 저녁 식사와 함께 이야기를 나누다가 다툼이 있었는데, 사실 다툼이라기보다 일방적인 언어 폭행이었어요. 언어 폭행이었고, 거기에 대해서 아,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라고 정확하게 말을 했더니 뭐? 뭐라고 이 새끼야? 지금 말대꾸야? 라고 하면서 폭행을 행사를 했죠. 사실 체력적으로나 그런 부분에서 밀려서 폭행을 당한 것보다 나는 이슈를 만들면 안 되고, 그러니까 조연출이 PD한테 어차피 계약직이고 그러니까요. 조연출이 PD한테 대들었다라는 이슈가 남으면 PD로 입봉할 수가 없고, 그러면 그 조직을 떠나야 되니까 10대를 맞든 20대를 맞든 내가 올려칠 수 없는 상황, 그 상황이어서 참 억울했던 기억이 납니다.
어떻게 상해 정도는 어느 정도?
상해 정도는 따귀를 맞은 거라서요. 따귀를 맞았는데 이제 상대편 남자가 이제 풀스윙으로, 선배가 이제 풀스윙으로 때린 거라서 그냥 붙는 정도였고요. 병원 진단은 따로 받지 않았었습니다. 어차피 이슈화할 수 없는 일이어서 병원 진단을 받거나 경찰서를 가거나 하진 않았고, 다만 이제 다음날 이제 그 사람이 완벽하게 잘못했다고 사과를 하고, 그리고 나서는 다시 친하게 지냈습니다. 친하게 지낼 수 없는 상황, 친하게 지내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PD가 돼야 되니까.
예, 또 다른 진술 좀, 예.
그 내부에 들어가서 이제 뭐 시사나 일정이나 뭐 그런 것들을 되게 무리하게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했던 곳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7분짜리 VCR을 약속을 하고 들어갔는데, 이제 조만간 이 프로그램 폐지될 예정이다. 폐지될 예정인데 뭐 좀 열심히 해서 가지고 오면 이 제작사가 살아남을 수 있도록 좋은 얘기를 해주겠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제작을 했었냐면 7분짜리에 촬영 두 군데에 그 편집을 촬영 이틀에 하는 거였는데, 그 한 달 동안 4부작 특집을 만들어 가지고 일주일에 4일 촬영 나가고 하루 편집하고 주말에 종편이랑 음악까지 해가지고 제출하는, 7분에서 15분 2배 이상으로 살려준다고 해서 만들어 갔더니 살려주지도 않고 4주 동안 기획 특집으로 해서 엄청 고생했는데 뭐 그렇다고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해준 적도 없고, 그렇게 해서 그냥 일이 정리된 적도 있습니다.
방송은 나갔고요.
예, 방송 나왔습니다.
어떻게 좀 편집하면서
네.
좀 부담하고 좀 억울했던 일들 있었다고 하는데 그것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희가 보통 종편을 시작하면 하루 이틀이면 끝나는데 이게 사실은 하루 이틀 끝나는 일이 아니라 일도 뭐 이틀 이상 걸리고 이틀 이상 걸리면서 뭐 잠도 못 자고요, 사실. 그리고 나서도 수정을 하는데 이 수정량이 수정이 아닌 거죠. 수정의 사전적 의미와는 전혀 다른 수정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재종편이 매번 들어오는 프로그램들이 요즘 너무 많은 거죠. 사실 재종편이 되면 그거에 대한 뭐 추가 요금이나 이런 것들이 발생이 돼야 되는데 지금 요즘 현실적으로는 사실 그것도 힘든 때가 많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그런 프로그램들을 저희도 너무 힘들어서 못하고 뭐 좀 빼는 상황까지 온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힘들어하고 있고요. 뭐 그거는 비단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같은 업종에 있는 종편실들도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방송이 나가고 나서 방송이 나가고 났는데 그걸 다시 수정한 적도 있어요.
네. 네, 뭐 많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뭐 잊을만 하면 한 번씩 있는 것 같아요. 네, 종종 근데 그런 것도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뭐 오타가 됐든지 뭐 이런 수정이 있으면 뭐 당연히 해야겠지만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런 수정도 아니고, 그러니까 쉽게 표현을 하자면 본사 내부 PD의 뭐라고 해야죠? 취향? <laughs> 개인 취향에 따라서 이걸 바꿔서 다시 한번 나가는 경우도 있었고요. 네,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어떤 점이 좀 개선됐으면 좋겠어요? 바람이나.
일단 가장 현실적으로 일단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시간 대비 종편료 책정이 좀 다시 좀 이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사실 이건 뭐 저뿐만 아니라 같은 일하는 사람들끼리 나온 얘기긴 한데, 월요일 날 시사하는 것 자체가 <laughs> 저희 입장에서는 좀 그 소위 말하는 갑질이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월요일 날 오전에 시사를 하려면 저희는 주말 내내 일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혹은 설날 뭐 추석 명절 연휴 끝나는 다음 날 있잖아요. 그럴 때 그때 바로 시사를 하자는 게 그런 것도 좀 개선이 <laughs> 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야 저희도 좀 사람답게 살고 그러지 않을까. 뭐 저는 한 요 두 가지 정도 요즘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습니다.
제작사들한테 아니 좀 단가 좀 조정해 주쇼 라는 말씀을 해보셨을 것 같긴 한데요.
네, 많이 합니다. <laughs> 많이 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오래 하신 분들하고는 서로 많이 조율을 하는 상태고요. 요즘 들어서 사실 이게 뭐 최근 2, 3년 사이에 이렇게 된 거라서 HD 넘어오고 나서 이제 2, 3년 안에 된 거라서 저희도 참고 참고 하다가 이제 올해 들어부터 많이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이렇게는 안 된다, 이렇게는 안 된다. 종편료 좀 올려달라. 아니면 종편 시간을 줄여주던가. 이렇게 많이 얘기하고 있는 상태인데 반 정도는 먹히고 <laughs> 뭐 반은 좀 뭐 그냥 혼자 떠들 때도 많이 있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뭐 몇 분짜리를 뭐 며칠 편집을 해서 얼마 받고 뭐 대강으로 뭐 말씀을 해주실 수가 있을까요?
네네. 대강이요.
예.
보통 이틀 꼬박이라면 많이 받아야 한 180? 거기에 수정은 또 하루 종일 해야 되고요. 근데 그거 수정료는 뭐 별도로 책정된 건 없고요. 네. 참 어이가 없는 게 분명 가편 시사를 하고 오시는데도 불구하고 채널 PD들이 이제 저희 종편실로 많이 와요. 와서 이제 여기서 이제 감나라 배나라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이제 점점점 종편 시간이 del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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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죠.
그러면 지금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하루 이를테면 단가가 그 노동력 투여되는 것과 그 장비와 사무실과 뭐 기타 등등등등 다 합쳐도 60만 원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그러니까 뭐 종편 감독 한 명, 한 명 반이 붙고요. 자막팀 뭐 한 3명 붙어야 되고요. OEP 감독 2명 붙어야 되고요. 그러니까 한 명이 붙는 게 아니에요, 저희는요. 인력으로 따지면요. 최소 4명, 5명 붙는 거거든요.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